어떻드냐? 네 마음에 들더냐?
생긴 건 훤칠하니 잘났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시 클릭 눌러요, 거기를.
왜?
다시 눌러.
너무 시건방진 것 같습니다.
화면에 누르면 돼.
저런. <laughs> 그 녀석이 우리 시내를 얕본 게로구나.
그 왜 거기 나오나?
내 불러서 혼내주랴?
엄마가 밑에 화면을 뭐 눌렀겠지.
그건 아니고요.
잘 먹고 지.
왜 일로 오나?
바라는 게 있으면 뭐든 말해보거라.
어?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뭐 누를 걸 건데.
우리 시내가 시집간다는데 내가 선물을 해야지.
잘 자르쓰는 안 돼.
마마, 아버지 어머니가 대비마마께 저지른 잘못을
잘 먹고 잘 지내. 그러면 다시 써야지. 지우,
다시 저해.
용서해 주시어요.
어. 아, 그치.
바로 그것이 제겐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치. 음.
그래.
아버지!
대비마마의 심기가 어떠시더냐?
잘 지냈다?
아버지 어머니의 잘못을 용서하신다 하셨습니다.
응, 뭐 시옷 받침이 왜
쌍시옷을 해.
그래 정말이냐?
나오나?
엄마가 시옷을 눌러서 그래.
잘했다, 잘했어.
뭐 누르려고? 잘 지낸다.
그러시지요.
응.
어. 그거 엄마가 니은 눌러야 되는데 시옷을 눌러.
이 손이
어. 원래 그래. 그러니까 이걸 누르면서 얘를 같이 봐야 돼. 응. 에, 이, 니은. 응.
마마,
역모 사건은
이러면 되지.
응.
어찌 됐는가?
끝났어?
지낸다.
어. 줄 바꾸고.
역당들을 모두 추포하였고 자백도 받아냈습니다.
줄 바꾸기, 어.
가만히 있어봐.
예상했던 대로 역모의
줄을.
아니야, 그거는 띄어쓰기고 얘가 줄
배후에 대윤의
아,
바꾸기라고.
잔당이 있었습니다.
얘가 엔터.
이게 줄도 받고,
이참에
이렇게, 어.
어.
대역모도 한 것들을 무고로 대번책만 나타납니다.
왜 엄마 내가 가르쳐 주려는데 내 손을 <laughs> 자꾸만 못하게 막아.
신명하십시오.
아이고, 이제 그 밑에도 또 써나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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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러지.
음,
안께.
이게 줄 바꾸고, 이건 띄워 쓰고, 이거는 지우고.
음, 음. 지우고, 음.
줄일 경황도 없었을 터인데 고생이 많았네.
고생이라뇨. 천무당 만무당합니다. 진작에 이 같은 사태를 막지 못해 송구할
내 걱정 말고, 그랬을라 그러지.
음,
누님과 주상을 위해 제가 목숨을 바쳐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틀렸잖아. 이거 지워요.
내가 믿고 의지하는 건 자네뿐이니
어디에 틀렸나?
내 공이 아니잖아.
다시는 날
공이나?
어, 어,
실망시키지 말게.
아이, 눈이 자꾸 흐리해서.
예, 마마.
음,
다시는 마마의 의중에 어긋나는 일을 하지 않을
네.
음.
것입니다. 마마, 저를 믿어주십시오.
기억. 그치. 음.
아니, 어찌 되셨습니까? 이제 걱정할 거 없습니다. 얼어있던 대비마마의 심기가 다 풀리셨어요.
아이고, 아니다.
지워. 지우면 돼. 위에 거, 위에 거.
<laughs>
이거,
어, 어, 어.
애 많이 쓰셨습니까, 대감?
그리고 다시 써.
아닙니다.
아니 이게
음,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어 통풍이 잘 된다. 활동성 많은 그날에도 두렵지 않다.
건강, 네온 받침이지.
음,
난 분리형 팬티 트로지 옴므를 입었으니까. 트렁크의 편안함과 트로지의 활동성을 합쳤다.
강.
따로따로 받쳐주는 쾌적함. 트로지 옴므. 소중하게 존중받는 기분. 이런 느낌 처음이다. 남성용 기능성 팬티 트로지 옴므.
좋은 상조, 좋은 라이프, 좋은 뉴스.
집에 안마의자 없으시죠?
전화만 하세요. 상담받으시고 선택하시면 홍진영이 추천하는 브람스 안마의자가 집으로 척 옵니다.
그뿐인가요?
요즘 인기 좋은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삼성 그란데 건조기, 화질 좋은 LG UHD TV.
됐어요? 더 써? 줄 받고? 줄 받고.
장수 흑침대까지.
위에 거. 밑에 거.
가전도 장만하고. 전화하세요. 좋은 상조, 좋은 라이프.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냐?
안으로 드시지요.
틀렸잖아.
어디?
우리야.
편히 앉으세요.
그거나?
아니야, 아니야. 위에 거. 한 번 더.
이게 그랬나?
진이 할 말이 뭐냐?
모르지.
소정이 기억하세요? 그 아이가 대감마님을 꼭 뵙고 싶다 합니다.
그래? 아니 무슨 일로?
그거야 지금 꽃단장하고 있으니까 술 한잔 하시면서 잠시만 기다리세요.
오. <laughs> 그래 그래.
받으세요.
빨리 불러와라.
됐어요?
응.
요 옆에 이거, 요 눌러봐봐.
요거, 어,
옆에, 옆에 거. 뭐, 잘 눌러봐. 어. 누르면, 아, 여기는, 이,
소정이는 준비됐어요?
큰일 났습니다, 행수님.
뭐, 이렇게 그림 같은 거거든?
지금 정난정이가 왔습니다.
그림 같은 거?
네?
어,
이렇게 예쁜 그림들이 있고 막 그래서 다운로드 할까?
어. 예쁜 그림은 뭐를 이쁜 거든 넣으라고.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거 뭐가 좋노?
같이.
어린 일이세요?
어?
아유, 눈이, 이래 한참, 한참 들여다보면
어? 지금 내가 이걸
우리 대감이 계시다 해서.
흐리해서.
누르면 2회 뜨잖아.
음,
뭐, 이거는 하트 뿌리고.
뭐하는 짓이냐?
이게 하트야?
너는 못하겠느냐?
이 그림.
소정아!
니 눌렀어?
응. 눌러서 이걸 보낼 거면 얘를 누르면 돼.
노인이 소정이
어, 어.
하트하고 또 뭐 있나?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나 정난정이다.
하트, 뭐 밑에도 많네.
많아.
듣던 대로 아주 곱구나.
아유,
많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있고, 이런 것도 다운로드.
대감께서 반하실 만하다. 대체 무슨 일입니까?
이게 공짜란 말이에요?
왜 이러시는 겁니까?
이 공짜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 써도 돼.
음,
이렇게.
성님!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여러 개들 있잖아.
자네 물러나 있게!
이 하트. 이제 이것 중에 그냥 한 번 누르면 얘 하나만 가는 거야.
민영이, 내가 왜
한 개만 가는 거야?
어, 어, 어.
이러는지 정말
하트는 안
응,
모르다면서
가고?
응. 아까 거도 보내고 싶으면 그것도 누르고 또 누르고 이렇게 해야 돼.
그 보물 도망가지지 않으려면 다시 대감을 모시지 말게.
여기 뭐 그림이 이게 뭔 뜻인지 알아야지.
전 기생입니다.
저를 찾는 분을 모시는 것이 도리입니다.
한참 들여다본 것만 이게
그건 내 알 바 아니다.
그냥 누르면 여기 뜨잖아, 위에.
이 생을 그만두든 수소를 하든
부해져서
아무거나 눌러요, 그냥. 아무거나 누르면 위에 뜨잖아.
네가 선택하면.
그래도 이왕 보내는 게 좋은 거 보내야지.
아니, 누르고 다른 거 누르면 되지.
어느 거 누르고.
여기 보이잖아, 그림이. 그러니까 엄마가 만약에 얘를 눌렀어. 누르면 이렇게 보이잖아.
음, 이건 뭔
보고 아니면은,
밖에 아무도 없느냐?
뜻이야?
추, 뽀뽀하는 거지.
소정이 안 데리고 뭐더라느냐?
그래.
응.
그래, 그래, 그러면.
그거 할 거야?
어, 그래 해.
그러면 이거 눌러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보내지잖아.
그래 그래.
추 하고 이렇게.
앉아 앉아 앉아.
어, 그렇구나.
응, 응.